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열 초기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로보암 왕조입니다. 예로보암이 베텔 제단 옆에서 분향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하느님 말씀에 따라서 베텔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외치게 됩니다. 다윗 집안에 요시야라고 하는 아이가 태어나서 이 베텔 제단 위에 산당 사제들을 제물로 바치고 사람의 뼈를 태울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표징으로 지금 제단이 산산조각 나고 그 위에 재가 쏟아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예로보암 입장에서는 하느님의 사람이 하는 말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겠죠. 그래서 예로보암은 하느님의 사람을 붙잡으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을 붙잡으라고 뻗은 예로보암의 손이 굳어서 오므릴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표징으로 보여주겠다고 한 대로 제단이 산산조각 나고 그 제단에서 재가 쏟아지게 됩니다. 예로보암은 자기의 손이 오므라들지 않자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신의 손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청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느님께 간청하자 예로보암의 손이 다시 오므라들 수 있게 회복이 됩니다. 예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신이 선물을 줄 테니 자신의 집에 가서 피로를 풀라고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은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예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빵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그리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고 딴 길로 돌아가라고 하셨다라고 하면서 예로보암이 자신의 집에 가서 피로를 풀라고 그런 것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무렵에 베텔에 한 늙은 예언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늙은 예언자는 자신의 아들들을 통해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늙은 예언자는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어느 길로 갔는지 확인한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라고 물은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임을 확인하자 자신과 함께 자신의 집에 가서 음식을 먹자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예로보암에게 말했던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빵을 먹을 수도 없고 물도 마실 수 없다라고 하면서 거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베텔의 늙은 예언자는 아, 나도 예언자다 라고 하면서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사람을 집에 데려다가 빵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늙은 예언자가 아, 나도 하느님 말씀 듣고 왔다는 말을 듣고서는 하나님의 사람은 베텔 예언자의 집에 가서 빵을 먹고 물을 마셨는데 이 늙은 예언자가 했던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늙은 예언자와 하나님의 사람이 식탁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늙은 예언자에게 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늙은 예언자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너는 조상들의 무덤에 묻히지 못할 것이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은 이 베텔 예언자의 집을 떠나서 길을 가다가 길에서 사자를 만나서 사자에게 물려 죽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의 시신은 사자가 그냥 물어 죽이기만 하고 시체를 먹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귀도 사자 곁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이 사자하고 나귀가 서 있고 사자 옆에는 한 사람이 쓰러져 있고 그걸 보고서는 늙은 예언자가 사는 이 베텔 성읍에 가서 이 이야기를 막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늙은 예언자는 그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길을 나서서 하나님의 사람의 시신을 거둬 자신의 성읍에 와서 곡을 한 뒤 그를 묻어주게 됩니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이 늙은 예언자 자기 때문에 죽은 거잖아요. 자기가 거짓말했고 그 거짓말에 하나님의 사람이 속았기 때문에. 늙은 예언자는 자신의 아들들에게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 옆에 묻어달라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시켜서 통해서 하신 말씀, 즉 베텔에 있는 제단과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두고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로보암은 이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하면서 표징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면서 표징을 보여주고 자신의 손도 오므라들지 않았다가 회복되는 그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하고 그런 악한 길에서 돌아서지 않게 됩니다. 예로보암은 여전히 일반 백성들 가운데 원하는 사람은 산당의 사제로 임명하게 됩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예로보암 집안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예로보암의 아들이었던 아비야가 병에 들게 됩니다. 그래서 예로보암은 아내에게 실로로 가서 아히야라는 예언자를 찾아서 아들 아비야가 어떻게 될지 알아보라라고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아히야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눈이 침침해져서 앞을 잘 볼 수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히야 예언자에게 예로보암이 자신의 아들 일로 아내를 보낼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아히야 예언자는 예로보암의 아내가 오자 아니 왜 자신의 신분을 숨기냐라고 하면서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당신에게 안 좋은 소식을 전해야 한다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예로보암 집안에 재앙을 내리셔서 예로보암에게 속한 남자는 종이 됐든 자유인이 됐든 모두 이스라엘에서 잘려져 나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성 안에서 죽은 사람은 개들이 먹어치우고 들에서 죽은 사람은 새들이 쪼아 먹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성에 가면 당신의 아들 아비야가 죽을 것인데 예로보암에 속한 사람 가운데 그 아이만 무덤에 묻힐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게 됩니다. 이 아이만 하나님 마음에 들었기, 눈에 들었기 때문에 이 아이만 유일하게 무덤에 묻히고 나머지 사람들은 개들이 먹어치우거나 새가 쪼아 먹거나 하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는 것이죠. 예로보암의 아내는 아히야 예언자의 말을 듣고 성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티르차에 가서 문 지방에 들어서자마자 아비야가 죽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이 이 아이를 묻고 그를 위해서 곡을 해주게 됩니다. 예로보암은 이스라엘을 22년 동안 다스렸고 예로보암의 뒤를 이어서 예로보암의 아들인 나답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예로보암 시대에는 남유다 르하브암 왕과 항상 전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르하브암 왕 때 예로보암이 반란을 일으켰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반기를 들고 남과 북이 나눈 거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예로보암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르하브암이 항상 전쟁을 했었다는 거죠. 그리고 예로보암의 아들이었던 나답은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나답은 아버지 예로보암처럼 하나님 눈에 거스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카르 지파의 바아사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서 기브튼에서 나답을 치게 되고 이 바아사는 예로보암 집안 전체를 쳐서 예로보암에게 속한 모든 목숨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게 해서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로보암과 그의 아들 나답의 죄는 그 사람 혼자만 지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죄짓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 예로보암이 베델 제단에서 제사 지내고 있을 때 예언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다윗 가문의 요시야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베텔의 제단과 사마리아에 있는 산당들을 다 부술 것이다. 요시야는 남유다에서 종교개혁을 실시한 왕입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우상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베텔에 있는 제단과 산당들을 허물고 그리고 우상들을 또 부셔버리고 태웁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무덤에 뼈를 가져오기 위해서 그것들을 제단 위에 놓고 태워서 제단을 부정하게 만듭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제단에 재를 뿌리면 부정한 곳이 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요시야가 저 기념기둥이 무엇이야 했더니 사람들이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의 무덤입니다. 그분은 요시야 임금님께서 베텔 제단에 하실 일을 예언하신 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게 되죠. 아무튼 요시야는 산당들을 다 부셔 없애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베텔의 늙은 예언자의 거짓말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자 하나님의 말씀 내려서 너는 내 조상들의 무덤에 묻히지 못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기 조상과 함께 묻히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산 막펠라의 무덤, 그래서 자기 아내를 묻을 묘지를 얻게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막펠라의 무덤을 사서 그곳에 자기와 이제 자기 후손들을 묻게 됩니다. 야곱도 자신을 조상들과 함께 묻어다오라고 하면서 조상들 묘에 묻히고 싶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그분의 아내, 그리고 내 아버지 이사악과 레베카, 그리고 내 부인도 거기에 묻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또 열왕기 하권에 보면은 이제 나중에 요시야 왕 때 다시 다루겠지만, 내가 너를 내 조상들 곁으로 불러들일 때 너는 평화로이 내 무덤에 묻히고 이제 내가 이곳에 내릴 재앙을 내 눈으로 보지 않게 될 것이다. 즉 요시야 왕이 전사하게 되는데 이게 하느님께서 재앙을 보지 않도록 배려해 주신 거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죠. 느헤미야에게서 느헤미야가 제 조상들 묘지가 있는 곳에 보내주십시오라고 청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사야서에서는 다른 사람들은 자기 무덤 속에 있지만 너는 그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말씀도 나오고, 예레미야서에서는 사람들의 뼈가 파헤쳐져서 꺼내어져서 무덤에 묻히지 못하고 흩뿌려져서 다시는 거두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나오죠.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기 조상들과 함께 묻힌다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느님의 사람이 베텔의 늙은 예언자의 거짓말에 속아서 하느님 말씀을 지키지 못했는데, 갈라티아서에 보면은 우리는 물론이고 하늘에서 온 천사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것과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즉 하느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은 우리가 따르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빵을 먹지도 말고 물을 마시지도 말고 그리고 왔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셨고, 야 내가 사람을 보낼 테니까 너 그 사람 따라가라고 하지도 않고 그 말씀을 끝으로 다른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그 거짓 예언자의 말을 속아서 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조상들에게 묻히지 못하고 사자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오늘 이야기에 하나님의 사람이 사마리아 이야기를 꺼내는데, 이 사마리아라는 이름은 나중에 나오는 오므리라는 사람이 다스릴 때 생긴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오므리가 두 번째 수도인 티르차에서 6년 동안 다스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세운 성읍의 이름을 사마리아라고 하였다. 이때부터 사마리아라는 이름이 사용이 된 것입니다. 예, 솔로몬이 죽고 나서 르하브암 왕 때 예로보암의 북이스라엘과 주황색으로 표시된 북이스라엘과 녹색으로 표시된 유다로 분열되게 되죠. 물론 주변에 필리스티아인도 있었고 페니키아인들도 있었고 뭐 아람족들, 암몬족들, 모압족들, 에돔족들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 예, 여기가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수도인 스캠, 그리고 예로보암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가지 못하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제단을 세운 베텔과 단이죠. 옆쪽에 보면은 제단이 세워져 있는 베텔과 단, 그리고 첫 번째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스캠, 두 번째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티르차, 그 다음에 세 번째 수도인 사마리아, 그리고 오늘 예로보암의 악행으로 인해서 악행인지 어떤지 모르지만 아무튼 자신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자 자신의 아내를 이 실로로 보내게 되죠. 실로에는 자신을 이스라엘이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한 아히야라는 예언자가 있었고 그 예언자를 찾아가게 만들죠. 예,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첫 번째 스켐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티르차였고요. 세 번째가 사마리아였죠. 그리고 이즈리엘은 이스라엘의 제2수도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부산 정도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베텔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예언 하나님 말씀을 전하죠. 다윗 집안에 한 아이가 태어날 건데 그 이름은 요시야다. 그래서 요시야가 산당 사제들을 제물로 바치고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태울 것이다. 그리고 표징을 보여줄 텐데 이 제단이 산산조각 나고 그 위에 재가 쏟아지게 될 것이다. 이 말 듣고 얼마나 불쾌해요. 그래서 예로보암이 하나님의 사람을 붙잡으라고 하자 그를 향해 뻗었던 손이 굳어서 오므릴 수 없게 되었죠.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단이 산산조각 나고 제단에 재가 쏟아졌죠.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제단에 재가 쏟아지는 것은 그 제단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신의 팔이 오므려들지 않자 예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내 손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오라고 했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예로보암의 손이 회복될 수 있도록 간청했고 예로보암의 손이 회복이 되게 됩니다. 그러자 예로보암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와 함께 가서 피로를 푸시오, 내가 선물도 주겠소 라고 했지만 궁전 절반을 저에게 주신다고 해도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기 때문에 빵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온 길로 돌아가지도 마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왔던 길로 가지 않고 다른 길로 다시 유다로 되돌아가려고 이제 길을 떠났. 근데 베텔에 한 늙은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그날 일어났던 일을 아버지에게 이야기해 줬죠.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것과 일어난 일을 알게 된 이 늙은 예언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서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라고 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저와 함께 가서 음식을 드시죠 라고 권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람이 예로보암에게 말했던 것과 똑같이 저는 갈 수 없습니다. 빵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실 수 없습니다. 라고 했지만 이 늙은 예언자는 아, 나도 당신과 같은 예언자요. 하느님께서 그를 너희 집에 데려다가 빵도 먹이고 물도 마시게 하여라 라고 나에게 명령하였어. 그런데 문제는 그 말은 거짓말이었던 거죠. 이 늙은 예언자는 이 하나님의 사람을 부정하게 만들므로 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했던 예언을 무효화시키려고 했다라고 성경 주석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늙은 예언자의 거짓말에 속은 하나님의 사람은 그의 집에서 빵도 먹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은 이제 이 사람이 부정하게 되면서 이 예언도 무효화될 위기에 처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렸죠. 그래서 너는 내 말을 어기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으니 너는 네 조상들 무덤에 묻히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은 길에서 사자를 만나 죽게 됩니다. 근데 사자가 이 하나님의 사람을 먹어치지 않고 그냥 죽이기만 하고, 그리고 나귀도 그 옆에 있는 것을 보고서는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보고 베텔 성읍에 가서 이 이야기를 막 하게 됩니다. 내가 길에서 봤는데 사자가 어떤 사자 옆에 나귀도 있고 어떤 죽은 사람이 쓰러져 있어 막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늙은 예언자는 아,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죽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늙은 예언자는 길에서 하나님의 사람의 시신과 그 옆에 있는 나귀와 사자를 발견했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람의 시신을 수습해서 곡을 한 뒤 묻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늙은 예언자는 자신의 아들들에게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 옆에 묻어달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을 부정하게 만들어서 이 예언을 무효화시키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 예언이 실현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로보암은 표징도 일어났고 자신의 팔도 굳었다가 다시 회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길에서 돌아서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일반 백성들 가운데 사제를 임명하죠. 이런 일로 인해서 예로보암의 집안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그때 예로보암의 아들 아비야라는 아이가 병이 들게 됩니다. 그러자 예로보암은 신분을 숨기고 자기 아내 불러서 당신 신분을 숨기고 실로로 가시오. 그리고 그 실로에는 내가 왕이 될 것이라고 예언한 아히야라는 예언자가 있으니 그를 찾아가 보시오. 그러면은 그 아히야라는 예언자가 우리 아이가 어떻게 될지 알려줄 것이오 라고 합니다. 근데 아히야 예언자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눈이 어두워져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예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어서 그 일로 문의하러 올 것이다. 그러면은 그가 오거든 이렇게 이야기하여라 라고 알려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예로보암의 아내가 오자 아히야 예언자는 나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이제 해주게 됩니다. 예로보암, 너는 너보다 앞서 있던 모든 임금보다 더 악한 일을 저지르고, 모든 임금이라 해봤자 사울, 다윗, 솔로몬, 르하브암 그렇겠죠. 이스라엘 역사만 가지고 할 테니까요. 아무튼 너는 다른 임금보다 더 악한 짓을 저질렀다. 그리고 우상도 만들고, 그래서 너는 나를 화나게 했다. 그래서 내가 예로보암 집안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래서 예로보암에 속한 산에는 종이든 자유인이든 모두 없애버리겠다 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안에서 죽은 사람은 개들이 먹어치우고 밖에서 죽은 사람은 새가 쪼아 먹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예로보암의 부인에게 당신이 성읍에 들어가자마자 아이는 죽을 것입니다. 근데 예로보암에 딸린 사람들 가운데 그 아이만 유일하게 무덤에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아이만 하나님께서 좋게 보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로보암이 죄를 혼자만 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까지도 죄짓게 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넘겨버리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그래서 예로보암의 아내가 실로에서 아히야 예언자를 만난 다음에 성으로 돌아왔을 때, 두 번째 수도인 티르차로 돌아갔을 때 자신의 아이 아비야가 죽게 되죠. 온 이스라엘은 그 아이를 위해서 곡을 주고 무덤에 묻히게 되는데 그 아이만 유일하게 무덤에 묻힌 아이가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좀 이상한 게 이제 예로보암이 죽다 하면서 이제 예로보암이 22년 동안 다스린 다음에 자신의 조상들과 함께 잠들자 그의 아들 나답이 임금이 되었다. 그렇다면은 예로보암에게 속한 사람들, 즉 예로보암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람들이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가 아닐까. 왜냐하면 예로보암이 죽었는데, 왕이 죽었는데 그 왕의 아들이 왕이 되었고, 근데 예로보암을 무덤에 묻지 않고 그냥 들에다 뿌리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이런 걸 봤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예언은 예로보암을 빼고 예로보암에 속한 나머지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로보암의 아들 나답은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답도 아버지 예로보암처럼 우상숭배하고 그런 아버지의 악한 길을 그대로 걷게 되죠. 그래서 이사카르 지파 출신인 바아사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서 이 예로보암 집안을 치게 됩니다. 기브튼에서 나답을 치게 되죠. 그래서 이 바아사는 나답을 죽이고 북이스라엘의 임금이 됩니다. 그리고 바아사는 임금이 되자마자 예로보암 전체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로보암 집안에 속한 모든 사람들의 목숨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게 만든 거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